폭행 혐의로 기소된 30대 남성이 정당방위를 주장하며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했으나 법원 주차장에서 배심원에게 부적절한 연락을 시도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5월 부산지법에서 열린 재판 당일 법원 주차장에 있던 차량을 무작위로 선택해 앞 유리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우연히 배심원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그는 억울함을 호소하며 수차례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이에 불안함을 느낀 배심원은 검찰에 이를 신고했습니다. 검찰은 3개월간의 수사 끝에 국민 참여 재판 법상 배심원 위협죄를 적용해 이 남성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는 2008년 국민 참여 재판 도입 이후 첫 번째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국민 참여 재판에서는 배심원이 형사 재판에 참여해 유무죄를 결정하는데 피고인이 배심원과 접촉하는 행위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배심원에게 겁을 주거나 불안감을 조성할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검찰은 배심원의 보호를 통해 재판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이 혐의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무조건 중재로 처리하는 선례를 남겨야 담부터 그런 짓을 못할 거다. 처벌을 강하게 해야 이런 유사한 사건이 안 일어나겠지. 가중처벌해라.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7월 말 8월 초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신풍제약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신풍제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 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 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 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